하나님께서 우리를 자녀 삼아 주신 것은 세상이 요구하는 대로 살아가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방법대로, 하나님의 말씀대로 예수님으로 충만한 인생을 살아가라고 우리를 부르신 것입니다. 요즘 많은 사람들의 관심사는 세상이 어떻게 변하게 될 것인가 라는 데에 관심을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이미 코로나19로 인해서 세상이 아주 급속하게 변화가 많이 됐어요. 사람들의 일상생활에도 큰 변화가 일어났고 신앙생활에도 많은 변화가 있었지요. 그리고 우리의 삶이든 또 앞으로 우리의 신앙이든 교회든 앞으로 많은 것이 변하게 될 것입니다. 자, 이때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신앙생활이 잘 변화되기를 원하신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제시하시는 대로 우리의 삶이 변화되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자, 그래야 할 때에 이러한 전염병이 도리어 신앙적으로 바른 변화의 계기가 되게 될 것입니다. 자, 오늘 본문 로마서도 한번 보세요. 사도 바울이 피를 토하듯 외치고 있는데 그것은 바로 구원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구원은 우리의 혈통으로나 어떠한 노력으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전적으로 하나님의 은혜임을 말씀하고 있다는 것이요. 그리고 나서 구원을 받은 우리가 가져야 할 삶의 자세에 대해서 잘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본문이 강조하고 있는 것이 무엇입니까? 오늘이라는 이 시대를 살아가고 있는 나 자신에 대해서 생각해 보라는 거예요. 예수 믿는 형식만 가지고 내가 변화되지 않고 내가 믿음으로 달려가지 않은 채 어떻게 신앙생활을 잘 할 수가 있느냐는 것입니다. 한마디로 자신의 변화에 대해 몰두하라는 거예요. 다른 사람의 변화와 사회 변화를 말하기 전에 자신의 변화에 대해서 먼저 관심을 가져야 한다는 말씀입니다. 무엇보다도 내가 정말로 거듭난 하나님의 자녀인가? 라는 이 질문 앞에 우리 모두가 반응을 해야 될 거예요. 오늘 본문인 로마서를 기록한 사도 바울을 좀 보세요. 성경에 보니까 그는 자신의 이력서를 두 번 기록한 것을 공개하고 있는데요. 첫째는 자신이 예수님을 만나기 전에 이력서입니다.
무슨 이력서예요? 자기는 이스라엘 사람이요 베냐민 지파요 난지 8일 만에 할례를 받은 유대인이고 선민이다. 그리고 당대에 가장 존경을 받는 선생의 문화에서 히브리즘과 최고의 헬라니즘을 공부했고 누구나가 부러워했던 로마의 시민권을 가지고 있다. 이것을 이력서로 공개를 했어요. 요즘 우리 잣대로 보면 이만한 학벌, 이만한 좋은 신랑감이 어디에 있겠습니까? 그랬던 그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을 잡으러 다메섹으로 가던 도중에 예수님을 만난 거예요. 그 순간 그의 생애가 완전하게 180도 달라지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지금까지 그토록 자랑스럽게 생각한 것들이 이제는 배설물처럼 쓰레기로 취급하게 됐다는 거예요. 그 대신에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지식을 가장 고상하게 여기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자신의 또 다른 이력서가 있는데요. 그 이력서 내용을 보니까 어떤 학교의 졸업장도 어떤 사회적인 경력도 기재하지 않았어요. 다만 거기엔 신앙 고백과도 같은 자기의 삶을 보여주는 내용뿐이었다는 것입니다. 내가 선한 싸움을 싸우고 나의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켰노라. 여러분 아십니까? 하나님께서 우리를 자녀 삼아 주신 것은 세상이 요구하는 대로 살아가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방법대로, 하나님의 말씀대로 예수님으로 충만한 인생을 살아가라고 우리를 부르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러므로 우리는 예수 믿고 거듭난 사람으로 반드시 변화를 받아야 합니다. 그리고 천국 가는 그날까지 주님 주시는 능력으로 승리의 삶을 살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자녀라는 배짱을 가지고 멋지게 살다가 우리의 영원한 본향인 천국에 들어가는 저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